내가 못 깨는 건 사실 밥을 안 먹고 게임을 해서가 아닐까요? 밥의 소중함을 알 것 같아요. 하지만 내 자존심은 허락하지 않네. 일단 저 새끼 죽이고 와야 될 것 같은데? 저 새끼가 아니고 아버지였지?
何にやられた。おお、ザル。首が。
원숭이 내가 죽였는데? 아니 원숭이 먼저 죽였는데요 제가? <laughs> 아니 이거 좀 어이가 없네. 저거 왜 살아있냐? 저거 씨발 내가 어제 죽이지 않았어요? 이걸 또 잡아야 된다고? 아니 생각할수록 역겹네. 나이스! 와 씨발 얜 뭐야? 지랄하네 씨발. 아니 두 마리였어요? 홀리 쉣. 아니 저 피 하나도 없는데요 님들아. 아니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 일단 쫄부터 죽입시다. 아 씨발 발 걸었어. 아니 기분 개나쁘네. 학창시절에 생각나는 부분이죠 갑자기. 누가 내 발 걸어가지고 씨발 넘어졌다가 깨질 뻔했는데.
리빙 포인트 오검는 원숭이한테
아!
하면 지네 뽑아내면서
씨발! 공포사 안해. 아 존나 못하네 전지현. 아니 진짜 아무리 봐도. 아 씨발 아니.
원숭이 이놈들 더럽게 좋게 돌렸는데 어서 수진이 깨워라.
아, 고맙습니다. 아니 내가 봐도 씨발 오늘 상태가 영 아닌데? 지랄하네 씨발. 아 씨발 점프하면 다른 게 와있어 진짜. 아니 잡을 수가 없어. 잡을 수가. 개새끼들이 진짜 폭동 공격 개오져요 그냥. 지금이다. 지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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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야. 대가리 깨 대가리 깨 씨발. 어디 튀어 개새끼야. 어디 튀어. 오 오. 나이스! 나이스 씨발 1대1이다. 씨발아 나대봐. 아니 얼마나 나대나 보자.
대가리! 박살! 와, 씨발, 졸라 빡셌네. 아니, 존나 어려워, 진짜. 아니, 이 새끼 왜 안 뒤지는 거야? 아니, 두 번을 죽여야 돼, 씨발. 말이 안 되는 부분이죠. 와, 씨발, 4시간 걸릴 뻔했네. 4시간 걸릴 뻔했어. 다음에 3마리로 나온다고요? 이 게임 삭제시켜야겠다. 아니, 씨발. 3마리 나온다고요? 거짓말 아니죠?
하하. 체급 차이로 누르는 거 보니까 학교 다닐 때 생각나네. 너도 그렇지 재현아?
아, 씨발. 생각하니까 몽골애가 나 씨발 지도 살겠다고 씨발 나 따돌리면 했는데, 아, 갑자기 기억나니까 화가 나네. 나이스 대가리 깨 씨발. 아, 좆같은 녀석 씨발. 아, 씨발. 존나 비겁하게 싸우네 개새끼들. 이게 협동공격인가? 꺼져 씨발. 안 싸워. 도망칩시다. 다 쌩깝시다.
参りましょうぞ。
얘가 주인공 아버지라고요? 늑대 아버지라고?
この
3년 전이면 그 불타 뒤진 그거 아닌가?
猿がよ。
근데 어떻게 살았어? 모른다고요?
もうしばし堪能した。
<laughs> 아, 맞네.
満足しました ら帰ります。
아버지한테 뒤진이 뭐냐? <laughs> 아니 맞다, 아버지지. 아버지구나.
せがれよ、なぜこの父の思いがわからぬのだ。
아니 아버지가 뭐 눈물 흘리니까 조금 섭하네. 이럴고 뒤치기로 칼찌하진 않겠지? 어허, 선 넘네 진짜 씨발.
うん。久方ぶりよな。
아, 막았다고 씨발. 지랄하네 진짜.
親は絶対。
아니 살다가 씨발 인사이도 당해보네. 아버지한테 찌르게 하면 좋아 죽는다고요? 아니 씨발 말이.
아, 씨발! 개새끼들아! 간파당했잖아, 씨발! 막아도 지랄이야, 막아도.
親は絶対。所詮は野良犬だった。
내가 못 깨는 건 사실 밥을 안 먹고 게임을 해서가 아닐까요? 밥의 소중함을 알 것 같아요. 하지만 내 자존심을 허락하지 않네. 일단 저 새끼 죽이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저 새끼가 아니고 아버지였지? 어, 씨발, 뭐야?
待ってくれ。
뒤진 건가?
し ましたら。
아버지한테 뒤지니 뭐냐? 와! 개새끼, 씨발! 아버지 죄송해요, 개새끼라 해서. 야, 꼈어, 씨발! 아, 문건, 개, 씨발, 이게 아버지냐?
主は絶対。
야! 씨발, 개사기꾼이네, 진짜. 대가리 깨! 씨발! 대가리! 박살! 씨발! 오! 오, 씨발. 존나 배고파. 뒤질 뻔했네. 아니. 아, 내 캐릭터 뒤진 거보다 내가 아사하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요. 아, 씨발. 다 죽여.